안녕하세요. 오늘은 한주은 작가님 모시고 우리 같이 한번 작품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작가님, 같이 한번 인사 한번 나눠주시죠.
네.
하나, 둘, 셋.
Merry Christmas.
메리 크리스마스! 네, 아, 벌써 크리스마스네요. 우리 한주은 작가님 초대전인데 북유럽의 크리스마스입니다. 아, 여러분, 북유럽 가보셨나요? 네, 저도 언제나 가보고 싶었던 그런 멋진 곳인데 우리 작가님이 어떤 작품들이 북유럽의 크리스마스 같은지 한번 둘러보시죠. 네. 와, 정말 이 작품들만 봐도 크리스마스 느낌이 너무 물씬 느껴집니다. 작가님, 우리 아트필드 갤러리 시청자분들에게 한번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스웨덴 말로 이게 되게 엄청 유행하는 말이에요. God Jul, Gott Nytt År. 이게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항상 이렇게 같이 가는 거거든요. 이 시기에 가장 모든 사람들이 하는 말이거든요. 여러분도 God Jul, Gott Nytt År <laughs> 하겠습니다.
네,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뜻이랍니다. 네. <laughs> 작가님, 어떻게 이런 작품들을 하시게 된지 간략하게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한국에서 경희대학을 학사를 받고요. 그 다음에 유학을 이제 스웨덴으로 가게 됐는데요. 스웨덴으로 가게 된 이유는 이제 거기가 스웨덴이 복지가 좋다 보니까 뭐 학비적인 면이나 이런 면에서 혜택이 많아가지고 스웨덴으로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스웨덴으로, 한국에서 저도 경희대에서 이제 도자기를 학사학위를 받았는데요. 그래서 유럽에서도 이제 한국적인 거 하면 엄청 세계적인 건 줄 알고 막 청자 이런 거 하고 그다음에 물레, 달항아리 만들고 이런 거 만들었는데,
그런 건 한국이 세계 최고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도 외국 나가기 전까지 그런 거 장작가마 우리나라만 하는 줄 알았거든요.
네.
근데 정작 나가서 봤더니 물레 못하는 애들이 없고요. 물레 너무너무 잘하고요. 막 청자 유약 이거 celadon glaze 너무 모든 데이터가 다 가지고 있어 너무 쉽게 하고, 장작가마 난 정말 우리나라만 하는 것 같은데 학교 안에도 이제 장작가마가 있고, 물론 그런 건 있더라고요.
네.
장작가마 이름이 뭐 영어로는 kiln이고 뭐 그런 식으로 하는데, 이제 거기서도 이제 가마라는, 아나가마라는 장작가마를 아나가마라고 하더라고요.
네. 가마란 말을 또 써요.
하나가마라고 이렇게 쓰더라고요.
하나 가마. 네.
장작가마는 이제 특별한 그런 단어로 쓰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아, 그런 거는 이제 동양에서 넘어오긴 맞긴 하는데, 이제 장작가마가 동양만의 이런 그런 그런 거는 아닌 거라고 그때 뼈저리 느끼고, 아, 그다음에 얘네들은 이제 작업하는 걸 봤더니 작업을 시작했는데 맨날 조사만 하고 뭐 실제로 만드는 건 없어요.
음, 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첫째 수업 첫째 날부터 계속 만들기 시작하거든요. 먼저 만들고 실패하고 또 만들고 실패하고.
음,
근데 얘네는 리서치가 아, 예를 들어서 리서치가 6개월 수업을 리서치 5개월하고 정작 만드는 건 1개월뿐이야. 엄청 리서치만 계속 하는 거야. 만드는 건 일주일뿐이야.
네, 네.
그만큼 이제 뭐를 자료 수집을 많이 하더라고. 그리고 이제 말빨을, 그래서 유학생활에서는 영어가 진짜 중요한 게 이 말빨이 돼야 돼요.
음, 네, 네.
작품에 대한 말빨이 돼야지. 뭔가 내 작품에 대해서 설명을 해야 되는데 그게 설명 이게 말이 좀 어눌하다 보니까 이제 설명하는 것도 좀 서툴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건 느꼈어요.
음, 네.
얘는 정말 하기 전에 뭔가 이런 준비를 많이 하는 거구나 보다.
음,
그런 걸 느껴가지고 아, 그래서 걔네들이 이제 작품을 하는 스타일을 봤더니 자연하고 연결된 거 되게 많이 해요.
음,
연관된 걸 많이 하고 뭐 그래서 나는 한국에서 뭐 맨날 전쟁, 그다음에 가뭄 이런 거 막 내가 잘 알지, 가뭄을 내가 어떻게, 내가 전쟁을 어떻게 알아요? 그런 것만 맨날 작품으로 표현하고 했는데 얘네들은 자기네 주변에서 작품 소재를 찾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좀 느끼면서 아, 나는 어떤 작업을 해야 될까 생각하다가 한국적인 건 이미 얘네가 너무 흔한 거야.
아, 네. 음, 음,
그걸로는 안 통할 것 같아. 그래서 그러면 아, 정작 얘네가 안 하는 걸 해보자 했는데 내가 안 하는 거는 한국 사람이면 대부분 느낄 거예요. 북유럽의 문화들, 북유럽의 생활들이 너무 예쁘다는 거. 제 눈엔 너무 예쁘더라고, 신기하고.
음. 아,
그래서 그런 북유럽의 문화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 첫 번째가 달라호스라는 말이거든요.
혹시 이 뒤에 있는 말이 그건가요?
어, 맞아요. 이런 말도 그 달라홀스라고, 달라헤스트라고 이 되게 스웨덴이 되게 밤이 길고 겨울이 길다 보니까 이제 집에서 아버지들이 뭐 나무가 많고 하다 보니까 자작나무가 되게 많거든요.
아, 네. 네네. 음, 음,
칼로 깎아가지고 친구한테 선물하고 자녀들한테 선물하고 되게 좋은 의미의 달라호스 말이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이제 외국인들도 이제 스웨덴에 오면 관광 기념, 그게 너무 예쁘니까 기념품으로 하나씩 사가고 하거든요.
음, 네네.
근데 정작 스웨덴 사람들한테는 이게 너무 흔한 거예요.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아, 네.
근데 그 정작 맞아요, 맞아요.
우리나라 하회탈 같은 그런 느낌인 거네요. 아,
그런데 정작 이런 달라 호스를 파는데 그게 있는 뭐 다른 것들은 잘 안 팔더라고요. 예를 들어 textile이나. 그래서 내가 기억에 남는 물건들, 이렇게 달라호스 이런 걸 그림 그리고, 그다음에 북유럽 가구들 너무 아름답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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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저도 이제 미대를 나오다 보니 그런 북유럽 가구 디자인 책에 나오던 그런 가구들, 그런 게 너무 흔한데 그런 걸 다 second hand 중고 가게에서 팔고 있더라고요.
음, 네.
중고 가게에서 막 5,000원, 10,000원에 파는 거예요. 100년 된 의자 너무 아름다워요.
어,
그래서 그 당시 학생이었는데 차도 없는데 가가지고 지하철을 타고 중고 가게 가가지고 그 5,000원짜리 의자, 제 티팟에 나온 저 의자, 제가 처음 그 5,000원짜리, 5,000원인데 택시비 5만 원 주고 택시 타고 집에 갔던 의자, 택시비 5만 원 냈던 저런 가구들 너무 예쁘고, 저기도 있다.
네. 네, 네, 네. 아, 네.
저런 테이블도 조그만한 저런 식탁들 그런 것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음, 네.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이렇게 작품들을 봤을 때는, 아, 우리 이렇게 멋진 미남 작가님이실 거라는 생각을 못 하고요. 그냥 여성분의 어떤 섬세함이나 디테일이 많이 보였겠다 싶었는데, 어떻게 이런 감성이 나오지? 전 그게 궁금했습니다.
저도 이제 가족이 있다 보니까 이제 작업을 할 때 뭔가 집중을 해야 되는데, 집중을 하기에는 제일 뭔가 잡생각이 안 나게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물레에 앉아서 저는 이제 물레가 너무 익숙하다 보니까 뭐 30년 정도 물레를 했으니까 익숙하다 보니까 너무 쉬워가지고 이렇게 가끔 이렇게 졸면서도 하고 잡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
음,
그래서 물레를 할 때 저는 최대한 잡생각이 안 나게 최대한 얇게 얇게 만들거든요. 얇게 만들면 한순간도 이렇게 딴 생각을 하면은 곧바로 찌그러지고 빵꾸가 나고 하거든요. 최대한 그릇들을 얇게 만들고요.
아, 얇게 만든다. 네.
그다음에 그림을 그릴 때, 물론 다 만들어진 그릇 위에 그림을 그릴 때도 최대한 이제 반복적으로 많이 빽빽하게 그려놓고 있어요. 그래서 오로지 여기에만 집중할 수 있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패턴들이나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프린트 해놓은 것처럼 굉장히 정교하고 디테일한 작품들이 되게 많습니다. 아, 그럼 우리가 생각하는 그 본차이나 잘 안 깨진다는 그릇보다 더 단단한 건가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본차이나는 이제 영국이나 이런 나라에서 약간의 투광성을 갖기 위해서 뼈를 내서 실제는 1230도로 온도가 살짝 낮아요.
음,
투광성을 가지면 유리질이 살짝 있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그거보다는 훨씬 더 높은 온도에 구운 흙입니다.
잘 들으셨죠? 이 그림이 디자인이나 너무 이쁜데 또 우리가 생각했던 그릇보다 훨씬 단단하고 아주 오래 갈 수 있답니다. 꼭 와서 직접 보시기 바랍니다. 작가님, 정말 작품 얘기들 이렇게 들어보면서 너무 재밌었는데 앞으로 또 뭐 활동 계획이나 또 전시 계획이나 아니면 어떤 작품의 세계에서 계획이 있으신가요?
참 이렇게 감사하게도 여러 군데서 이렇게 불러줘가지고 참 활동을 그래도 많이 하는 작가 중에 한 명이에요.
네.
초창기 한국에 맨 처음에 왔을 때는 돌아왔을 때 한 10년 정도 됐는데 아, 활동을 어떻게 하나 어느 갤러리에서 시작해야 되나 했는데 처음엔 서울에서 하고 아, 서울에서 이제 몇 번 전시하다 보니까 아, 나도 전국적인 작가가 되고 싶다 그런 바람이 있었는데 지금은 서울보다는 부산 쪽이 더 전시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전국적인 작가가 되고 싶다 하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또 욕심 나서 세계적인 작가가 좀 해외 전시 좀 많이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또 어느 정도 이제 또 시간이 지나니까 요새는 또 국내 전시보다 해외 전시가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뭐 싱가포르, 방콕, 뭐 암스테르담, 그다음에 벨기에 이런 데서 계속 꾸준하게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시청자 여러분 들으셨죠? 정말 이렇게 뵙기 힘든 작가님 저희가 초대전으로 모셨으니까요. 이번 12월 13일부터 내년 1월 1일까지니까 꼭 와서 작가님의 멋진 작품, 북유럽에 어떤 패턴이 있는지, 그리고 이 행운을 가져다는 말이 어떻게 생겼는지 꼭 와서 보시기 바랍니다. 작가님, 마지막으로 우리 아트필드 갤러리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런 자리 빌어가지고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다음에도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작가님 앞으로도 멋진 활동 많이 해주시고요. 또 이번 그 기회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우리 작가님 작품 보고 북유럽의 그 아름다운 그 정치를, 아니, 그 정서를 같이 꼭 공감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그럼 인사하고 마무리할까요?
네네.
네, 하나, 둘, 셋. 안녕히 계십시오. 네.